5조 6조 성경과 외경. 5조 성경의 위엄과 권위는 어디에서 나오는가? 우리는 이 모든 책들을, 그리고 이 책들만을 우리의 믿음의 규칙과 기초와 확증이 되는 거룩한 정경으로 받아들인다. 우리는 정경에 포함된 모든 내용을 의심 없이 믿되, 이는 교회가 그렇게 받아들이고 승인하기 때문이라기보다는 특별히 성령께서 이 말씀들의 근원이 하나님이심과 말씀이 이 사실에 대한 증거를 스스로 가지고 있음을 우리 마음에 증언해 주셨기 때문인데, 맹인조차도 성경 안에 예언된 말씀들이 성취되고 있음을 알 수 있다. 6조 정경과 외경의 차이점. 우리는 이 거룩한 책들을 외경들, 즉 제3에스드라서, 토비트, 유딧, 지혜서, 집회서, 바룩, 에스더서의 부록, 풀무에 들어간 세 아이의 노래, 수산나의 역사, 벨과 용, 므낫세의 기도, 마카베오 상하로부터 구별한다. 교회는 정경의 일치를 이루는 한 이 모든 외경들을 읽고 거기서 교훈을 취할 수 있다. 그러나 우리가 정경의 증거를 통해 믿음이나 기독교 신앙에 대한 내용을 확증받을 수 있는 것과는 달리 외경은 그러한 능력과 효력을 가지는 것과는 거리가 멀며 다른 거룩한 책들의 권위를 떨어뜨리지도 못한다. 성경의 권위와 위엄은 성령에 의해 확증됩니다. 벨직 신앙고백서 제5조는 우리는 정경에 포함된 모든 내용을 의심 없이 믿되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정말 성경의 모든 내용을 의심 없이 믿습니까? 우리는 정말 지구가 6일 동안 창조되었다는 이야기, 발람의 말하는 당나귀 이야기, 요나와 바다 괴물 이야기까지 전부 사실이라고 긍정합니까? 유신론적 진화론의 매혹적인 설명들 또는 성경의 비신화한 해석들에도 불구하고 성경의 이야기들이 정확한 사실임을 시인하기 원합니까? 계몽된 사회와 환경 가운데 살아가면서도 여전히 성경의 모든 내용을 믿습니까? 만일 그렇다면 왜 우리는 정경에 포함된 모든 내용을 의심 없이 믿습니까?
거리낌 없이 성경을 믿는 근거가 어디에 있습니까? 교회의 말에 있습니까? 우리가 정통개혁주의 성도이기 때문에 믿습니까? 아니면 우리의 선조들이 그렇다고 믿었기 때문입니까? 아닙니다. 우리가 성경의 증거를 믿는 이유는 성령께서 우리에게 성경이 참되다는 확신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성령께서는 성경의 권위와 위엄을 확증해 주십니다. 성령께서는 성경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진리를 우리의 마음에 증거하십니다. 수세기 동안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말씀으로 인해 살았을 뿐 아니라 이 말씀으로 인해 죽었습니다. 이 사실을 아는 것이 큰 힘과 위로를 주지 않습니까? 그들은 이 말씀을 위해 박해를 받다가 죽었습니다. 그들은 불길 속에서 타 죽어가면서도 또는 들짐승에 의해 갈기갈기 찢겨나가면서도 이 말씀의 하나님을 노래하고 찬양했습니다. 이 사실은 우리 시대의 젊은이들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오늘날에도 말씀은 여전히 진리입니다. 서방 교회들에게 핍박의 시기가 오게 될지는 오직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그러나 먹구름이 몰려들고 있는 것은 확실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기초가 이 말씀에 세워져 있지 않으면 우리의 믿음이 어떻게 그 시기를 견디겠습니까? 청년 여러분, 여러분들은 이 말씀에 사로잡혀야 합니다. 이것은 성장하려면 아직 많은 세월이 필요한 여러분들에게 특히 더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는 성도끼리 서로 마음과 마음을 나누며 대화할 때도 깊이 새겨집니다. 마음을 나눌 때 서로에게 동일한 씨름과 승리, 동일한 의심과 확신들이 있었음을 알게 됩니다. 내가 겪은 일을 확증해 줄 수 있는 또 다른 사람이 있기에 나의 씨름과 승리들이 단순히 혼자만의 상상이 아니었음을 알게 됩니다. 이것이 말씀의 진실함을 확증하는 성령의 역사입니다. 그러나 사실 이것도 벨직 신앙고백서가 최우선적으로 뜻하는 바는 아닙니다. 저자 귀도 드 브레드는 다른 것을 염두에 두고 있었습니다. 그는 종교개혁 시대에 벨직 신앙고백서를 썼습니다. 따라서 그는 여기서 로마 교회의 근본적 오류들 중 하나에 대해 접근하고자 했습니다. 로마 가톨릭 교회는 오직 교회의 진술에 근거하여 하나님의 말씀과 권위와 위엄을 인정했습니다.
J.D. 텐절더 목사는 다음과 같이 썼습니다. 사실 로마 교회는 성경에 교회에 의존한다고 주장한다. 로마 교회는 교회가 논리적으로 그리고 역사적으로 성경에 선행되어 왔다는 근거로 자신의 입장을 변증한다. 로마 교회가 성경을 거룩하고 신성하다고 받아들이기 때문에 성경에는 권위가 있다. 가톨릭 백과대사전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가톨릭 교회는 교회의 무오한 가르침을 권위를 근거로 성경을 받아들인다. 다시 말하면 로마 교회는 단지 인간일 뿐인 추기경, 주교 또는 교황의 말에 따라 성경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들은 교회의 가르침에 오류가 있을 것이라고 믿지 않았습니다. 교회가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의 뜻입니다라고 말하면 그것이 진리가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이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는 한 무슨 차이점이 있나요? 라고 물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차이는 세상에서 가장 큰 차이입니다. 왜냐하면 이로써 교회가 스스로를 말씀 위에 올려놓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교회가 말씀 위에 있지 못하면 오히려 말씀의 권위와 위엄 아래 있다고 가르칩니다. 따라서 우리는 절대 우리 교회는 이런저런 것을 가르쳐라고 말하지 말아야 합니다. 만일 교회가 최종적인 발언권을 가지게 되면 우리는 어떤 교회 또는 교회에 어떤 사람이 말했는가라고 묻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교회는 온갖 종류의 개인적인 해석에 노출되고 혼란이 뒤따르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결정하는 것은 교회도 아니요 사람도 아닙니다. 이를 반대하면 우리는 처음에 언급했던 오류, 우리가 선포한다라고 자랑하는 오류로 다시 돌아가는 것입니다. 아닙니다. 우리는 성경이 어떻게 되어야 할지를 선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입니다.
My soul he doth restore again, and me to walk doth make within the paths of righteousness, even for his own name's sake.